안녕하세요, 드로윈아트입니다. 오늘은 무당벌레 종이접기를 알려드릴게요. 준비되어 있는 건 빨간색 단면색 종이고요. 빨간색이 앞을 향하게 마름모 모양으로 올려둔 다음 세로로 반을 접었다가 펼쳐주세요. 그리고 윗부분에 작은 세모가 보이도록 아래로 내려서 종이를 접어주세요. 한 번 더 아래로 내려서 종이를 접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종이를 내려서 접어주세요. 이 상태에서 색종이를 뒤집어 줄게요. 그리고 양쪽을 안으로 넣으면서 사선 모양이 되도록 종이를 접어주면 되는데요. 이렇게 양쪽 날개를 안으로 넣어서 접어주세요. 그 다음 양쪽 옆에 세모가 보이도록 종이를 안으로 넣어서 한 번 더 접어주세요. 아래는 위로 올려서 작은 빨간색 세모가 보이도록 접어주세요. 색종이를 뒤집으면 무당벌레 모양처럼 만들어졌는데요. 여기에 무당벌레 특징인 검정색 점박이와 눈을 표현해줄게요. 사인펜으로 무당벌레 점박이를 표현해줘도 좋고 색종이를 오려서 붙여도 좋아요. 눈도 위에 붙여주면 무당벌레 종이접기가 완성되었습니다.